이기흥 대한체육회장이 어제 스위스 로잔으로 급히 도망을 갔습니다. 핑계는 국제 스포츠 행사 참가이지만 체육회 사무처도 항공권 지원을 고민했던 행사입니다. 지난해에는 체육회 국장이 다녀온 행사인데 갑자기 이기흥이 내가 간다라고 하면서 예산 지원이 곤란하다는 고민을 전했다고 합니다. 급히 도망가는 것이 목적인 이기흥은 결국 개인적으로 천만 원이 넘는 항공권을 구해서 출국해버렸습니다. 이기흥은 이미 지난 팔 일 국회 문체위에 십일 일 스위스 로잔에서 열리는 세계올림픽 도시연합 스포츠 서밋에 참석하고 이어 국제올림픽위원회 등 국제스포츠기구 관계자들을 면담하겠다며 불출석 사유서를 냈습니다. 이기흥은 일단 오늘 열린 국회 문체위 회의에는 불참하면서 도망치는 것에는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수사와 징계를 공언하고 있고 국회는 또 다시 부르겠다고 결의했습니다. 계속 도망다닐 수 없는 상황까지 몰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기흥은 스위스 로잔에서 아이오씨 관계자들과의 면담으로 한국 정부에 강력한 경고를 해달라고 요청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국회에서는 이기흥은 이번 출장을 사비로 갔는데 최초로 사비로 출장 간 대한체육회장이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출장 목적 중에 아이오씨 사무총장과의 면담이 있다고 했는데 국제올림픽위원회와 협력하려는 출장으로 의심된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이기흥은 현직 아이오씨 위원이라는 직위를 최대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국제올림픽위원회까지 등에 업고 있습니다. 이기흥은 수시로 국제올림픽위원회를 언급하면서 대한민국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자기를 계속 수사하고 괴롭히면 국제올림픽위원회가 대한민국의 올림픽 참가를 불허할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정몽규가 국제축구연맹을 등에 업고 월드컵 못 나가게 될 수도 있다는 협박을 한 것과 같은 행태입니다. 이런 상황에 오늘 열린 국회 문체위 회의에 참석한 유인촌 장관은 이기흥 체육회장을 직무를 정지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무조정실 점검단과 스포츠윤리센터의 결과를 아직 공식적으로 받지 못했다고 공개하면서 징계 요구를 하면 바로 대한체육회장을 직무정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훨씬 많은 비리가 나올 것으로 생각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지난달 이십사 일 문체위 국정감사 때 증인 출석하지 않고 문체위의 동행명령에도 응하지 않은 채 체육회 직원들과 폭탄주를 마신 것으로 확인된 이기흥에 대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문체위는 오는 십구 일에 대한체육회에 대한 질의를 다시 추진하고 이기흥을 증인으로 부르겠다고 결의했습니다. 국회가 계속 이기흥을 나올 때까지 부르기로 하면서 이기흥이 언제 국내에 들어올 것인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기흥은 자신의 내세운 측근이 위원장인 스포츠공정위원회 전체회의를 지켜보고 행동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기흥의 대한체육회장 삼선 출마 자격을 심의하는 스포츠공정위원회 전체회의는 내일 진행됩니다. 이기흥의 특보 출신인 김병철이 위원장으로 있는 대한체육회 스포츠공정위원회는 오후 두 시 이기흥의 연임 승인한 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이기흥은 내년 일월 십사 일에 열리는 사십이 대 체육회장 선거에 도전하기 위한 첫 관문입니다. 이미 오십 퍼센트 가까운 대의원이 친이기흥 지지자들이기 때문에 내일 안건이 통과되면 회장 선거는 형식적인 절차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일부 언론 보도로 지난 사 일 공정위 소위원회의 사전 심의 결과가 공개되었습니다.
규정에 의한 득점이 승인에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결과가 통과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공정위는 열다섯 명의 위원들이 재적위원 과반수 출석에 출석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하게 될 것이 확실하다는 전망입니다. 문제는 이기흥이 스포츠윤리센터와 국무조정실로부터 수사의뢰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규정에 의한 득점으로는 통과될 수 있지만 이렇게 수사의뢰된 상황에서 땅땅땅하고 통과시키기에는 큰 부담이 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정부가 반드시 처벌하겠다는 의지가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수사를 받고 구속될 가능성이 확실한 범죄 피의자를 아무 문제없다라고 박수치기에는 눈치가 보이는 상황입니다. 십 일 국무조정실 정부합동 공직복무점검단은 대한체육회 비위 여부 점검 결과를 발표하고 이 회장 등 여덟 명을 직원 부정채용, 물품 후원 요구, 후원 물품의 사적 사용, 예산 낭비 등으로 수사 의뢰했습니다. 이기흥은 스포츠윤리센터 조사를 통해 대한테니스협회장 보궐선거를 방해한 혐의로도 수사 의뢰된 상황입니다. 조만간 수사의뢰서가 경찰에 접수되면 각종 비리 혐의가 철저하게 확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 팔 년 동안 이기흥은 국민세금 연 사천오백억 원 등 일조 원이 넘는 체육회 예산을 좌지우지해왔습니다. 조사하면 다 나올 판입니다. 유인촌 장관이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기흥의 아이오씨 협박이 통하지 않을 것이 확실하고 수사를 받게 되면 구속과 징역형은 확실한 상황입니다. 이기흥은 체육회 노동조합에서도 따가운 지적을 받을 정도로 그 정체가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대한체육회 노조도 지난 사 일 스포츠공정위원회 회의 당시 로비에서 거칠게 시위를 했습니다. 지난 일 일 이기흥의 연임 도전 반대 성명을 냈던 체육회 노동조합은 스포츠공정위 소위 회의실 앞에서 기습 시위를 벌였습니다. 체육회 노조는 이 회장은 재임 팔 년 동안 직원들은 뒷전이었고 예산을 탕진하고 채용 비리를 저질렀다며 공정위는 사심 없이 공정하게 심의하라고 외쳤습니다. 대한체육회 노동조합은 성명서에서 국감에서 만천하에 드러난 체육대통령 이기흥의 비겁하고 옹졸한 민낯의 참담함과 분노를 금할 수 없다고 저격했습니다. 노조는 긴 성명서를 통해 이기흥에 대해 충격적인 표현으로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노조는 이기흥에 대해 소인배 같은 답변만 했다. 동행명령장이 발부되자 아무도 모르게 종적을 감췄다. 몰상식하게 회피 도주했다. 잘못된 행태를 스스로 염치와 주제를 알고 당장 멈출 것을 촉구한다라고 비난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위탁받아 주관하는 제사십이 대 대한체육회장 선거는 내년 일월 십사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진행됩니다. 후보 등록은 십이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 이틀간 이루어집니다. 현재 유승민 전 대한탁구협회장과 강신욱 단국대 명예교수, 김용주 강원도체육회 사무처장, 박창범 전 대한우슈협회장이 출마 선언을 한 상태입니다. 이기흥이 스포츠공정위원회를 통과하면 바로 출마 선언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이기흥을 지지하는 대의원들은 오십 퍼센트에 육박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최근 이기흥이 문체부를 협박하는 기자회견을 할 때에 산하 단체 회장들과 지역 체육계 인사들을 뒤에 줄을 세워놓고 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이기흥과 함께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체육계 권력과 국민 세금 등을 함께 사용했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 인물들입니다. 지난 파리 올림픽 참관단에서 확인된 것처럼 공짜 해외여행을 다녀온 인사들도 수천 명이 되고 있습니다.
내일 스포츠공정위원회가 연임 도전을 허용하면 이렇게 저렇게 엮인 부패 집단들이 이기흥을 다시 밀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기흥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기흥은 일단 사십이 대 체육회장이 되기만 하면 거칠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한체육회장 자격으로 대법원까지 가는 소송도 할 것이고 국제올림픽위원회 등 국제스포츠계를 총동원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자기를 핍박한다면서 전 세계를 상대로 생난리를 칠 것이 확실합니다. 특히 현직 아이오씨 위원이라는 사실을 강력한 무기와 협박으로 사용할 정황입니다. 한국의 현직 아이오씨 위원은 이 회장과 작년 시월 국제연맹 대표 자격으로 선출된 김재열 국제빙상경기연맹 회장 등 두 명뿐입니다. 이기흥은 대한민국의 국제 스포츠 외교를 위해 아이오씨 위원으로 계속 활동하려면 체육회장을 연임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기흥 회장은 대한올림픽위원회 위원장을 겸임하고 있는데 이 회장이 케이오씨 위원장 자격으로 지난 이천십구 년 아이오씨 위원에 당선됐기 때문입니다. 아이오씨 규정에 따르면 국가올림픽위원회 위원장 자격으로 아이오씨 위원이 된 인물의 경우 만약 그 직을 상실하게 되면 그날부터 아이오씨 위원직도 상실하게 됩니다. 이렇게 될 경우 한국의 아이오씨 위원은 곧바로 김재열 회장 한 명으로 줄어들게 돼 이천삼십이 년 하계올림픽 유치를 비롯한 국제스포츠 외교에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대한민국과 국민들만 칠십 세 노인네 이기흥의 탐욕에 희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한민국 체육계가 정말 이상해졌네요.